와. 야, 야, 너 들어가 있어.
통합?
오빠, 언니,
이거?
어, 야.
통, 이거 시즈말인데.
어, 야, 그러니까 빨리.
나
시즈말을?
아이,
나 타고, 엄마!
민성아, 조끼 벗고.
너 진짜, 씨.
이거 빼서 엄마!
통합 들어가라고? 아니면 내가 들어갈까?
통합이 어딨어? 뭐야?
야, 야, 빨리 찾아야 돼. 아, 안 돼.
언니도 그거 바비 인형 있으니까 그거 같이 놀면 돼.
야, 우리 집에도 같이 가야 돼.
언니, 언니 좀,
아씨. 근데 이거나 만들어야겠다.
뭐야, 이 형!
언니랑 같이 놀려고.
아유, 잘했네. 잘했어, 민채야.
엄마 이거 빼.
형 들어가서 좀 해라.
언니한테 빼달라고 하면 되지.
형 들어가서 뭐 하려고? 뭐 서바이벌을 할까?
부러졌어.
서바이벌이 아니야.
떨어뜨렸습니다.
애들 주먹밥이나 만들었어, 우선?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형 나 뭐 해야 돼?
우리 애들 두부 먹었지만.
언니, 나지다 할래.
그러니까 나 뭐 해야 되냐고. 아 참, 나 시즈말에 나 있어야겠다. 아, 이거 시즈말이 아닌데?
이렇게.
고깃집 가면 그거는 비싸야
여기네.
없어, 고기가.
그럼 갈게. 나는 고기를, 고기를 진짜 못
문을 열면 안 될 거예요. 아, 여기 문이 없잖아. 이상해.
어디가 고기 먹으러 가간? 아니, 이거 조기 좋아하시잖아요.
어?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어, 아침이다.
아우, 콧물 나.
이거 빼.
아이!
더 위험해, 나도.
좀 뭐가 좀 더 정리가 된 듯한 느낌이 드네.
그래?
그때보다? 아닌가?
똑같아. 살림을 안 하니까 이런 걸 내가 갖고 올라갔어.
민수야, 돌직개 왜 꺼져 있냐?
이렇게 살림해야지 이런 거 딱 갖고 사는 거다.
어.
뭐?
솔직히 왜 꺼내놔?
어, 이거 집에
맨날 반찬 사다 먹는데 무슨
주먹밥 만들어줄까?
형 시즈말에서 뭐 해야 돼?
얘들아 주먹밥 만들어줄까 물어본다 이모가.
기비.
네.
네.
형 시즈말에서 집 부셔도 돼?
아, 주먹밥.
응 좋대.
당연하지.
콜.
엔피씨만 해서 당연히 부셔도 돼.
근데 무서워.
뭐가?
나, 나한테 달라붙는 것 같아. 어, 안녕하세요, 사람.
뭐가?
근데 여기 문이 있어.
그거 아빠가 먹는 건데.
주민이야, 주민.
주민씨.
아침부터? 아니다.
비켜봐, 주민씨.
에.
아침부터 그거는.
주민씨 안녕? 보자, 보자, 보자.
얘한테 안 맞은데.
주민씨 안녕하세요.
내 집은 아까 어디?
주민씨, 저는 칼을 갖고 왔답니다. 저는 살인을 할 겁니다.
어, 애들양이다.
어제 뭐 갔다 왔어, 민서?
이거 내 준비물이야.
엄마 틀렸어.
아니 안 갔어.
촛불.
집에 있었어?
사람씨.
뭐 하고 있었어?
주민씨라 부를까?
뭐야?
곡식을 캐겠습니다.
주민이야, 주민, 걔들.
네, 징글.
주민씨.
아 사이를 후딱 갔네.
언니, 이건 다 너지야.
아
여기 우리 집이다.
그지? 이거 지금 구워줄까?
그래서
아, 콜라서 너 먹을래?
머리 이렇게.
누나하고 이어져 있어.
맛있어.
따따따따.
애들은 먹을 거야, 아마.
아!
나는 안 먹는데 애들은.
이.
이거 이건.
이거 더 엄청 나와.
따따따따따따.
냉장고. 그게 냉장고야?
여긴 어디야?
어.
난 돼지를 구해주러 가겠다.
이거 냉장고야? 어.
뭐, 여기 누구 데도 아닌데 뭐.
그거 내가 할게.
야, 이거 봐봐.
어, 이거 시켜줄
왜? 거기 어디야? 완전 겨울이구만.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야.
근데 그거 이번이 아니야.
이거 자연적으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디 있는 거야?
몰라. 나, 이거 자연적으로 있는 거야. 이거 시드가 뭔지 모르겠어.
웬만한 간단한 건 다 여기서 이렇게 끝내, 다들.
어? 그리고 이거 바로 내 비밀.
기지?
어.
다 들어오겠네.
엄마?
<laughs>
봐봐.
벽산도 여기였어.
비밀 기지야, 진짜.
그래.
어, 늪이라고 해도 알 수 있지.
땅.
어, 야, 진짜 늪으로 해볼까?
난 이가 바빠서 생각할 게 없었는데.
경이. 어, 나 왜 하늘로 갑자기 올라갔지? 나 용암 빠지면 무서워. 오, 용암이 새어 흘러내렸네.
아, 거기에는 저기가 저기였구나. 저거 아래가.
형, 내가 이거 내가 판 거다.
너희들은 뭐 하냐?
형, 내가 이거 판 거다.
가스레인지 아래가 김치냉장고였다.
그치, 그치.
진짜 못하고 죽었다.
저기 저기 올라가 있지.
에 뭐야?
야, 강민기 어딨어? 아까 뭐 만다는 건가 뭔가 한다며.
아,
근데 그거, 어, 맞아.
통화 못해. 통화 왜 못해?
몰라.
몰라, 이 돼지 때문에 그런 건가 봐.
꼴떡같은 은하나가 기가 막혀가지고.
어, 돼지가 죽었어. 신기해.
어? 아니, 우리 팀원이 있는데 은하나 측근이 있잖아.
시집에 말아가야지.
사실 걔 측근이 있고 지연이랑 내가 있는 거잖아.
오, 사람이 둥둥 떠다니는 줄 알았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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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라인이 있는 거잖아.
어, 다리가 무너졌네.
근데 지 은진이라는 애는 그 라인을 하기가 뭐한 게 하는 일이 나랑 똑같은 일을 하기 때문에 은하나가 걔를 너무 유치한 게 걔랑 나랑 좀만 친하게 지내잖아.
내가 다리를 만들어줘야지. 이거다.
근데 난 어차피 은진이 일을 도와야 돼. 은진이한테만 다 모든 걸 쏟아줬기 때문에 서희정한테 일을 왜 안 시키냐고.
다리? 형, 나 다리 만들었어, 내가. 내 힘으로.
알지?
그거
서희정이 왜 안 갖고 오냐고 막 이래.
아까 이렇게 했는데
싫어. 다 뺏어가.
어, 눈물록이 어딨지?
그러니까 내, 나더러 은진이 일을 은진이한테 내 일을 주라는 거야.
시즈마을 사람이다.
은진이 받기 싫지.
나.
너랑 받고 싶겠냐?
시즈마을 주민이네.
내가 뭐 되게 바쁜 것도 아닌데 자기가 뭐 바쁘시는 거야, 은진이는.
우와, 바다에 빠졌어.
그래서 맨날 은진이 받는 거야, 그 사람은.
도와주세요. 안 도와줘도 되거든.
어.
그래서 은진아 나랑 좀만 친하자. 은진이랑 다 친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망했다.
왜?
사실. 일이 있고
망했다,
왜?
이것도 있고.
했다, 했다.
같은 일 하는데 어떻게 얼굴
왜?
이게 사라졌어.
붙여.
뭐가?
망했다.
은진이를 끄떡하면 은진이
기지가?
다
받는
어.
나나
나랑 친한 거 같으면 은진이랑
지금 만들면 되잖아.
안 돼, 못 만들어.
면담해.
으, 이거 부숴줄게, 기지야.
은진이 뭔 줄 알아? 은진이랑 면담하고 오면 나한테 쌩까. 갑자기 얘가 어, 잘 지내시,
부숴줄게, 얼음도 봐.
왜?
뭐 이렇게 되게 있잖아.
아이, 참.
부숴줄게, 눈도 봐.
막 되게 순간적으로 같이 너덜너덜하게 하면서 갔다 오면 또 정신 바짝 나갈까봐
에이 이거 이게 다 떴다.
사람씨다.
엄마한테 얘기해.
사람씨, 죄송해요. 문 부셔서.
주민이야, 주민. 그냥 주민이라고 불러.
나 문이랑 부셔, 문 부시고 다녀야지.
저런 미친놈.
<laughs>
먹어봐. 맛있어.
아닌데.
땅도 부셨네.
은태야, 이모 이모가 맛있는 거 해줬어.
미안합니다. 문을 부시려고 한 거예요.
이거 아까 땅에서 나왔어.
어? 사람씨가 집을 만들었네?
엄마,
네?
오, 사람씨, 오, 오, 사람씨 진짜 집 잘 만든다.
집에서 먹어봤다.
음.
은비야,
사람씨의 집은
네?
일로 와봐, 와플.
이렇구나.
와플이요?
일로 와봐.
사람씨.
와플?
어, 와플 만두가 너무 맛있어.
사람씨.
와플이 뭔데? 아, 맞다.
이걸 어디서 사왔는데?
와플 만두.
그런 데가 어디야?
맛있다.
있어.
음, 와플 진짜 맛있.
맛있다. 되게 맛있는데 진짜 해서 먹으면 더, 사서 말아 먹으면 더 맛있어. 요즘 데워가지고 맛이 별로 없는 거지만 맛있는데?
엄청 맛있다.
엄청 맛있대잖아, 민규가.
맛있어, 와플 만두. 근데 기본 먹어야 돼. 다른 건 별로 맛없고 기본이 제일 맛있어.
마, 와플만 만드는 거야? 와플만 만드는 거야?
커피숍이야. 그냥 와플 반트라고 와플도 있어.
언니, 어떻게 저거 만들었어?
거기 와플이 유명해.
이거?
그냥 만들었어.
하여튼 그래서 걔 측근이 있는데 은진이까지 쉬게 된 거야. 우리가 원래 샌드위치 날 무조건 쉬는데 못 쉬게 된 거잖아.
그래. 엄마, 나랑 같이 도둑잡기해요.
근데
뭐라고? 뻥이에요.
뭐 도로찾기예요, 뻥이에요.
도둑잡기 니들끼리 해. 얘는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이것만 하고 있나 계속.
나는 보물찾기 안 하고 그냥
야!
이십, 야, 딱 이십 분까지야.
인형을
이십 분.
이십 분까지만 해, 민규. 저기.
민성이 알람 될 때까지만.
엄마, 김양 십육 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육 분.
민채야.
김양 너 몇 분 지났어?
알람 해놨지?
몰라. 어쨌든 그냥 해. 엄마, 그냥 안 해왔어요.
예.
해야지.
했어. 내가 했어.
했대잖아, 도훈아.
서바이벌이었어?
어, 언니, 이거 언니 거야?
그래서 측근이 쉬게 된 거야. 걔 측근이 다 쉰 거야, 세 명이.
언니도 이거 줬어?
어.
은진이는 뭐 측근이라기 뭐하지만 걔도 쉰 거야.
나도 이거 샀는데.
그러니까 나도 쉬겠다는 거, 그러니까 지연이가 자기 쉬겠대.
나는 그냥 종이 샀는데.
일월 이일 날 우리 원래
어딨지?
나 시즈말 어딨냐?
샌드위치 날 다 쉬는데 다 쉬게 한 거잖아. 회사 차원에서 우리 다.
어, 시즈말 여기 있었네.
그래갖고 은진 지연이 쉬겠으면 알았어.
어, 케이크.
난 안 쉴 생각이었어.
내가 케이크 만들었었네. 신기하다.
안 쉴 생각이었는데
야, 또 다른 비밀기지를 발견했어. 야, 또 다른 비밀기지를 발견했어.
엄마가 여행을 가라고 해서 우리 엄마랑 오빠 다 나 쉬는 줄 알고.
아, 아 여기 또야? 어, 나 우물에서 한번 뛰어보고 싶다.
그래갖고 내가 얘기를 했어. 이 상태에서 쉬게 됐더니 지연이 두 명 얘기를 했거든, 쉰다고.
여기 내 집이었으면. 여기, 여기 집 주민은 죽었다. 알겠나?
그랬더니 막 신년부터 둘이나 자리 비우는 건 너무 그러니까 둘이 상의해보고 얘기하고.
알겠나? 소문 퍼뜨리. 어?
엄마!
우리 그래서 아니 그러는 우리가 그날 이십육 일이었잖아.
사람씨가 너무 작아. 이상해. 형, 사람씨가 너무 작아.
이십육 일 날은 우리 세 명이 쉬었어.
아, 그거 애기야?
근데 일월 이일은 두 명이 쉬면 안 되는 거야?
애기가 옷을 입고 있어. 혼자서 다니나봐.
이게 말이 맞다고 생각하냐? 말이 안 되는 소리 하면 안 되는 거야.
여긴 내 집이다. 알겠나? 양씨.
자동차 할래.
지연이 데리고 다니더라고.
엄마, 자동차 할래.
나 또 착한 척 하느라고.
이상한 집을.
오빠한테 물어보고서 오빠한테 물어봐.
자동차. 오빠, 자동차 만들어줄게.
사람 어떻게 왔지?
어, 재수없어. 그래갖고 나, 나 또 지게 아닌 거 알지?
자동차 만들어줄게.
알았다고. 상의해보겠다. 그러고 나 쉰다고 할 거거든.
이 집 사람은 죽었다.
근데 지랄하잖아?
응.
아니, 지금 고민 중인 게 쉰다고 할지 아니면 그럼 각자 가정 쉬라고 하고 저희 여행, 저희 엄마 여행 미뤘다고.
이 집 사람은 죽었다. 형 동이야. 근데 문이 없네, 이 집은. 이상하네.
월요일 날 쉰다고.
문을 만들어야겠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무다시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부처시는 거 되게 싫어해. 어때 내 생각에? 그냥 월요일 날 쉰다고 봐 나는.
음, 이제 내 집에 누구?
어머니, 엄마, 아빠 여행 하루 뒤로 가시기로 했다고.
나도 할래.
안 돼.
아.
그래서 월요일 날 쉬려고.
오, 저녁이네 벌써.
오빠, 이거 만져도 돼?
어차피 쉬면 되는 거잖아, 나는.
뭐야?
난 쉬고 싶은 게 목적이었거든.
오빠,
왜?
자동차 많이 돼?
내 거 아닌데.
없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지 않냐?
민채야. 민채야.
엄마 자동차
엄마 먹어. 엄마, 엄마 안 먹어요?
아, 너네 먼저 먹어.
맛있지?
응.
이건 진짜 사 먹으면 더 맛있어. 근데 또 와플반트가 뭐.
아.
와플반트가 제일 맛있어.
엄마, 나도 이거 해볼래.
귀하면 돼.
진짜.
이제 잠바 사야 되는데, 민성이.
나도 차 있는데.
겨울 잠바 하나밖에 없어서 그거를 지점에서 빨았거든. 그랬더니 잠바가 없네?
민채도, 민채도 물려받은 옷이 잠바가 하나밖에 없는 거야.
엄마 이거 뭐야?
다, 다른 잠바들 다 작어.
오빠 거야.
그래가지고 아, 근데 나는 물려준 거
알고.
형, 나 잘 거야.
한, 하, 항상 물려주던 동네 엄마가 있어.
내가?
응.
내가 아니야?
근데 사실 되게 동네 엄마들 이렇게 카페에 다 이렇게 올린 거 사실
어, 나 지금 자고 있어, 형. 형, 이거 지금 자고 있는 거지?
당연하지.
잠바 하나가 엄청나게
어, 내가 눌렀어?
아니?
가치가 있잖아.
빨리 다 들어올게요.
만 원도 가치가 있어. 상태 멀쩡하면.
엄마, 엄마 먹고 싶은데 이거 안 먹은 거예요? 엄마 입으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가서 엄마가, 니네 이모가 엄마가 이모 사줄게. 좋은 걸로.
음, 아니. 저 만화 이미 봤어요.
빨리 먹어. 알았어. 빨리 먹어.
형, 벌써 아침이야. 신기해.
감정, 감정 만화예요.
응, 알, 알았어. 마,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맛있구나.
그래가지고 고민이 되는 거야. 이거 또 물려줄 거 아니야. 민채가 하나거든. 그래가지고 걔는 하나를 사줘야 돼. 그런데 이왕이면 지금 방수되는 거 사려고 중고나라에서 언니 중고나라에서 스키 그 민규 엄마 다 했지.
나도.
요만큼 놀았지 너. 그치?
아니요.
요만큼 놀았어.
음.
근데.
스키 잠바 사려고 막 하다가 누가 만 오천 원에 내는 거야.
응. 응.
백십 사이즈를.
응. 백십?
응.
그럼 니가 니 딸 맞겠네.
응, 딱 맞, 맞을 것 같아.
딱 맞지 그냥.
엄마!
왜?
그래서 택배비까지 해서 만 오천 원에, 만 구천 원에
어, 자동차 만져도 돼?
뭐 다시 얘기해봐.
사기로 했거든.
뭐라고?
자동.
어디 있는데 자동차가? 어, 오빠한테 물어볼래, 민태야?
이거 택배비까지 해서 만 구천 원이야.
오빠한테 물어봐. 괜찮네.
스키복 이렇게 되어 있는.
내가, 내가,
괜찮네.
괜찮지?
어.
그리고 저기 거야. 어디지? 키즈 트윙키.
괜찮네. 트윙키즈 괜찮아. 우리도 거 다 트윙키즈죠.
백, 백십.
봐봐. 봐봐. 다시 봐봐. 겉이 뭐야?
겉은, 겉은 이거고.
아니 겉이 저 뭐냐고.
어?
나 이거 본 거 같아. 이거 방수 맞아?
어,
스키야, 스키! 스키복.
엄마 안 먹어도 되는데.
아.
스키복, 스키복.
근데 이거 봤어. 트윙키즈에서.
응.
그래서 내가
야, 김민성 바둑하자.
저기 이거 사달라고 그랬었거든?
어? 심심해.
근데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
에, 김민성 어디 갔어?
비쌌어?
아니 쌌어.
그러면서 그랬어. 이런 거 사지 마시라고.
왜?
이거는 모양 이쁘게 하느라고.
응. 방수 기능을 안 넣었어?
어, 안 넣었다고 썼어. 근데 이게 똑같은 모양이거든? 나는 기억 안 나고 바깥에 봐봐.
근데 지금 안에가 이렇게 된 거는 스키복이 맞기는 해.
어.
스키복을 안에 이렇게 하거든.
음. 근데 겉이 이랬던 것 같아, 내 기억에. 근데 이게 어쩜 똑같은 호필 수도 있어.
네, 괜찮아.
근데 내가 착각할 수도 있어.
싸게 샀으니까 일 년 입히고 이번 올해 입히고 내년에 또 만 원에 팔면 돼.
괜찮네. 음, 괜찮네. 아, 난 하나 더 사주려고 없어가지고.
음. 음.
너무 없어.